인류 역사에서 승리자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6세기 포르투갈인들이 몸바사 항구를 지키기 위해 건설한 포트 지저스. 지난 400여 년 동안 9번이나 주인이 바뀐 격전의 요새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인도양인데 예전에 인도양 무역의 주도권을 둘러싸고 오만과 포르투갈이 치열한 각축을 벌였거든요. 그래서 이 몸바사가 전쟁의 도시라고 알려진 이유가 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밀라노의 건축가 지오바니가 설계한 포트 지저스. 인체 비례의 완벽함과 기하학적인 조화를 고려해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이 바로 예수 성체의 모델인데 마치 사람의 형상 같습니다. 그 머리는 인도양을 향해 있고 몸은 육지를 향해 있고 그 다음에 두 팔은 이렇게 벌려서 마치 투항하는 사람처럼 전쟁을 원하지 않고 평화를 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평화를 원했던 전쟁 요새, 참 아이러니한 역사의 현장입니다. 포트 지저스를 공중에서 바라보면 머리와 팔, 다리를 갖춘 사람처럼 보입니다. 실제 요새 내부의 모습은 어떤지 궁금했는데요. 16세기 몸바사 항구를 거점으로 인도양 무역을 지배했던 포르투갈인들은 오만인들의 공격을 막기 위해 이 요새를 지었습니다. 이 주변에 대포가 많이 늘어서져 있는데 옛날에 얼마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는지 느낄 수 있는 역사의 현장입니다. 처절했던 전쟁의 기억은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고 이 땅의 원주민들이 진짜 주인이 되었습니다. Nyinyi warembo sana.
Huko.
Oko.
Huko juu yani tuka ndege alafu <laughs> unasemaje?
이곳 역사 현장을 직접 보러 오신 분들인데요. 아주 상당히 낙천적이고 재밌으시네요.
Yes, yes, yes.
맞나요?
Yes, yes, yes.
Yes. From Nairobi.
Okay, sawa.
Yeah. Tumetoka Nairobi.
Sawa.
Na nyinyi mumetoka side gani?
Kwa hivyo umekuja hapa kwa makusudi kutembea, kwa lengo la kutembelea.
Kutembea. Kutembea. Yeah. Kusoma soma, yeah.
케냐 사람들은 어디를 가나 무척 낙천적이에요. 정말 인생을 즐기는 법을 아는 사람들 같습니다. Sawa, sawa.
Bye bye.
유쾌하고 즐거운 만남 덕분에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약 100년간 번영을 누리던 포르투갈은 17세기 바다 건너 오만의 군대에 함락당합니다. 영국의 통치를 받을 때까지 이슬람 왕조가 지배하게 되는데요. 성문의 주인이 수차례 바뀌었던 포트 지저스. 다양한 건축 양식이 잘 보존되어 있어 2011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오만인들이 이 성채를 함락시키고 나서 여기에 있는 그 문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건축의 양식들이요, 아라비아풍으로 바뀌거든요.
19세기 후반 영국의 식민 통치가 시작되면서 커피와 농산물, 지하자원을 실어나르기 위해 이곳 몸바사에서 나이로비를 거쳐 빅토리아 호수까지 철도를 건설했습니다.
대개는 이 철도가 표준궤인데 이 협궤 철도거든요. 제 귀에는 19세기 후반과 20세기 초에 기차가 덜컹덜컹 이렇게 가는 소리가 들리는 듯해요.
다양한 문명이 켜켜이 쌓인 성벽, 산호석과 석회반죽을 이용해 좀처럼 적이 공격할 수 없도록 견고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살피던 망루에 올라가 봤는데요.
밖을 바라보니 드넓은 인도양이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병사들이 서서 적의 동태를 감시하던 그런 망루입니다.
저도 한번 조심스럽게 망루 안을 들어가 보았습니다. 지난 400여 년 동안 서로 다른 문명의 감시자들이 이 좁은 망루에 들어와 바다 건너 침입자들을 지켜봤을 텐데요.
이 망루에서 그 드넓은 인도양을 보니까 마치 제가 적의 동태를 살피던 그 병사 같은 기분이 듭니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제 모습을 잃지 않았던 몸바사. 지금의 평화가 오랫동안 계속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